너 왜 축구도 잘하냐? 머리는 파마했어?
네, 한번 그거 찢었어 했어.
어. 누구 꼬시려고 저거?
그냥 보고 주한이 형 보고.
형은 좀 잘하시지.
주한이 형?
아니?
걔는 한 건데?
약간 느긋한 느낌 있는 것 같아. 오!
오, 정신 막았어.
나이스 정식.
나이스.
아니 이게 취업이 아니었나?
정범이한테 패스를 주시네.
아, 근데 영준이
에이에스 로마.
죽으면 안 돼.
에스 로마.
숨 쉬어, 숨 쉬어. 천천히 숨쉬기 운동하면 돼.
어, 씨발 괜히 아까 대타 하겠다고 뛰었다가 지금 삼십 분 뛰어가지고.
아, 안 쉬고 계속.
근데 대타 하면은 와! 뭐였죠?
와, 김성민.
와우.
패스 때려버려.
시원하게 막았네.
이렇게 뛰었는데 삼십 분이 남았다고?
Yes, yes.
그럼
예샤 예샤 예샤.
그럼 너 십 분도 쉴 수 있는 거야?
십 분.
아, 맞네.
딴딴딴딴딴 예샤
그냥 내일 열두 시 에?
아, 소팀 돌릴 때는 농구 쪽이랑 확실히 비슷하구나.
나, 나, 정한이한테 이렇게?
You are good.
수고. 갑자기 이러다가 내년에 청년부 가는 거 아니지?
아까 다른 거 지리는 거 하나
까비 까비 까비.
아, 맞아.
결혼자 누군데?
오버헤드.
오버헤드 아니고 그냥 다리 올려 펼치는 거.
결혼자? 없어, 혼자 하려고.
어.
일 장.
저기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였대.
하나님 원치 않으실 것 같은데?
내가 성민이 안 봤어.
하나님?
아,
내가 막았어야 되는데 그 형이 뛰어있는 거 그냥 발로 후리더라고.
아, 분명 접었으면 그냥 이러면 자꾸 왼발로 팍 하고
일단 오늘 놀러 왔어요?
와.
거의 열 시에 끝나는 줄 알고 얘네랑 산책하고 왔는데 세 시간이나 한다네.
어디 어디 어디.
그건 그렇고 성주야 누구 꼬시려고 한 거야, 파마는?
아마요?
누구야, 누구야?
간다.
모시기보다는?
내일 찍어 잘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파마하고 내가 파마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그냥 생머리가 나은 것 같아.
아, 약간 특정 대상을 노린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더라고요.
불특정 다수. 음, 세일을 참지 못한다.
세일은 못 참겨.
그걸 안 해요?
아, 근데 그것도 맞아.
그래서 했는데 근데 그만한 값어치를 하더라고.
핑근 처음 아니야? 그건 아니지.
두 번째인데
음.
형 왼발 슛이네?
찬이요? 원래 왼발잡이야.
그럼 머리 리셋되고는 처음이야?
네, 리셋 처음. 아예 이게 혹을 완전 극한으로 당기는 거예요.
오! 터치 미쳤어.
오!
오!
아, 까비.
와, 들어갈 뻔. 와.
들어간 거 아니야?
안 들어간 거 아니야?
뭐야, 왜, 왜, 왜 와이드?
<laughs>
온라인.
그러니까 누가 잘 걸려 또 잘 찍는 거야?
그냥.
그냥?
스토리 누가 봤으면 좋겠어. 너 어떤 감성을 주려고?
누가 왔으면 좋겠어서.
누구야?
누구야?
정수정.
에이, 재미없게 그래서
예.
어, 내가 봐줄게.
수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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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늘 형, 형의 고양이 사진 잘 보고 있어.
이야, 갔다.
아.
<laughs> 형, 오늘은 형 등 이름을 형 계속
아.
까비.
보여주고 있어. 형님. 진짜로.
와.
어, 상현군 센스 있는 분.
오.
어, 누구라고? 갑자기 있어?
아, 씨발.
우와.
와우.
어, 야, 성현이 괜찮냐?
아.
아니 근데 성원이 형 그 스파이더맨인 게 지면이랑 엄청 공, 공도 더 잘한다.
방금은 존나, 존나 붙었는데?
음.
근데 저 형은 축구할 때 지면이랑 축구하고 게임.
상현이.
밸런스가 밑에 있어.
진짜로.
메시가 말을
아니, 상현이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몸싸움을 안 해봤나?
근데 나 저는 성현이 형 대단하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한참 지났거든요. 근데 그걸 이겨버리더라고.
와.
지면을 누르면서 지면을 누르면서 아, 일어나더라고.
저기 지는
아, 쥐가 났는데.
네, 근데 그렇게 또 이렇게 열심히 뛰는 거.
와, 미쳤네.
진짜 상남자.
전생에 고양이였나?
오, 와!
아니,
아니 상현이 형 나중에
들어갔지?
응, 나이스.
대통령이 돼도 뭐라 할 사람 없다. <laughs> 진짜로.
와, 나 천이십, 천이백이십삼 칼로리.
아니,
어, 근데 좀 장담하는데 그거 일주일이면 이제 안 한다.
와, 천칼로리.
<laughs>
리얼.
아, 이거 이번에 산 거구나. 아니, 다음 주 화요일도 한다고.
왜? 화요일에 뭐 있어?
운동해?
아, 아, 풋살.
아, 또 싸, 싸야 되구나. 야, 그때는 천오백 어때?
아, 이거 죽더라.
천오백.
아, 아, 이거, 이거.
세, 세 시간 했는데 천오백. 야, 두 시간에 천오백 하면 맥시멈 찍어보자.
두 시간에 천오백 뒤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축구할 때는 삼, 삼천 찍고.
에바야.
그리고 이제 레이더만 보면 빨간색 다 찍혀있고.
이거 박지성이야.
이렇게 해야지 공격 세트
와, 동맥의 위대한.
와, 씨. 아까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 세트 먹고 왔는데.
와.
어, 그건 있는 사람
오,
아, 심지어 라지로. 피크 빼고.
라지 먹어줘야지.
아직 아직 안 된 거 아니야?
더 네 시간으로 연장하고 하고 와라.
어?
어?
아, 나 죽어.
아, 이거 형 한 시간 더 추가 못해? 열두 시까지 하자고. 아니, 그거 다 죽어보자 마인드지.
얘는 지금 어떻게 하게?
아이고. 아, 근데 보니까 뛰고 싶다.
어, 그럼 들어오실래요?
근데 나 장비가 없어.
아니, 아니, 오늘 말고 LNF 아니.
아, 근데 내가
형 안에도 신발 있어.
신발 저기, 저기, 경기장터에 저기.
저기 많, 저기 많긴 많더라.
니 몇이지? 나 육십오, 칠십까지
근데 우리 형, 우리 팀은 안 좋은 거 아닌데, 진짜.
아직 많이 안 됐어.
아니야, 형 많이 떴다니까, 지금. 형, 천이백십삼 킬로미터.
아, 근데 내가 평일날 열을 못 보니까.
축구도 하면 재밌긴 하지.
나, 나 지난주 화요일에 뛸 만큼 못 뛰었어.
아니야, 아니야. 형, 형, 우리 보잖아. 형, 오늘이 제일 열심히. 진짜 흑자.
내 커맨더가 있어.
아, 그러니까 우리 나랑 서로 안 올라가고 있잖아.
아, 너무 웃겨, 진짜.
근데 안 올라가는 것도 안, 안 올라가는 건데 형들이 뭐 못 못 왜냐면
자기야, 넓혀, 넓혀! 아유.
<laughs> 아니, 거기 너무 넓.
멜로디가 안 되면 게임 못하지.
너무 귀여워.
진짜 다 힘들긴 해. 솔직히 상현이 형만 봐도 이거 인정해야 돼 진짜. 와, 난 그걸 지면을 누르면서 지를 이기겠다는 거 나 처음 봤어.
나 그러길래 뭐, 뭐 하는지 몰랐어.
나는 아니 난 무슨 그냥 다리가 낀 줄 알고 아 이거 아프나 보다 하고 근데 보니까 쥐가 이만큼 붙어 있는데
김홍문인 줄 알았어.
어, 그걸 <laughs> 이겨냈단 말이야.
어? 이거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서
어! 야, 그러니까 수습대야.
와. 그지?
그러니까 수습대야.
그러니까 실패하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와, 근데 진짜 상현이 형 뭐라 될 것 같아. 뭐라 됐으면 좋겠어.
아니, 안, 안 그래도 그런 얘기 듣긴 했어.
상현이 작업치료사 가야지.
아, 놀리는 게 아니라, 아니 놀리는 거 아니라 말할 수 있어요. 진짜 진심으로.
몰라.
바다 수영 체조하는데 쥐나도 거기서 어 그래 한 발로 해야 된대.
한 발로 하잖아, 한 발로 인어공주처럼.
와, 개쩐다.
어.
슈팅이
어.
정식이도 지금 상태 안 좋은 것 같은데?
정식이 아까 다쳤어요.
아, 저 정식이 형 일 쿼터 받았어.
아까 처음에 다쳤어.
아, 이게 지금 대단한 게 평상시대로 루틴대로 하면 이미 집 갔어야 되는데 한 시간 다 하고 있어갖고
그니까. 음.
아니 애초에 그리고 지금 우리 파이널 하고 또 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막판이죠?
아니 이피엘도 일주일에 두 경기 하고 힘들어해.
맞네, 맞네.
그런데 그건 구십 분 칠 쿼터잖아요.
<laughs>
가자.
나이스!
와, 연결 있다.
와, 상아 이거 패스 진짜 좋았다.
이거 뭐라 돼야 된다 진짜.
역시
자꾸 뭘 시키려 그래. 너 그렇게 시켜줄 거면 여자 소개를 시켜줘.
주차장 시켜, 고사장 시켜줘.
그 그게 맞긴 해.
제가 쥐를 엄청 많이 났거든요. 아니 내가
너 상현이한테 여자 소개 시켜주는 게 진짜 최고의 그거다. 선물이야. 알겠지?
근데 후계만 말고 성사까지 너가 해줘야 돼.
아니 성사까지는 진짜 굉장히
아니 성사는 성사는 본인 역량이지.
근데 그, 그 전에 제가 먼저 하면 안 될까요?
임파서블한 미션이긴 해.
성산 그걸 다 하고 나머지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왜 뭐 하는데? 당연히 여자 소개.
아니 얘가 자꾸 상현이 뭐 시켜야 된다 그래서 그럴 거면 여자 시켜주라 했어.
대학교 회장은 다 되지 않나?
우와.
저 청년부 회장 해야 돼, 그거.
진짜로? 그런 게 가능해?
청년부 회장이야, 청년부 회장.
하려면은 나이가 삼십이 넘어가는데.
그럼 대학부 회장하고 지금 솔로인 지현이 형은 어떻게 된 거야?
삼십인 개야. 청년부 가면 애초에 삼십인데.
어, 어, 이거 미안, 미안.
야, 야, 헤어진 사람 있으면 안 된다.
형, 형, 우리 팀 해드릴까?
에?
오.
무슨 상관이야?
재현이 형도 회장하다 헤어진
어.
됐어.
팀장이 더 나은데?
에리어.
야,
와.
야 이걸 막아?
성민이 형, 성민이 형 괜찮아? 아까 맞은 거?
내가 봤을 때 괜찮아. 와, 기절하시 때렸는데 막네. 저 영상 다 찍혔어.
성민이 형 미안해.
아, 그걸 인스타에 올렸어.
여기 딴 데 맞을게. 장난이지.
사이드 아이고. 아이고.
정식이 형도 이제 슬슬 지났어. 정식이 형이랑 저랑 같이 쥐를 마스터한 사람이 또 있어. 지금 서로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기 시작했어. 언제부터?
사십 분 전에
야.
근데 형 지금
신이 도와줄. 우와.
아까 삼, 세 판 연속 뛴 뒤로
아이고.
그니까 근데 근데 뭐 너무 잘하네 근데.
그때 맛이 갔지.
할만해.
피씨방 시간이 엄청.
나이스. 바로. 아, 끝나고 쳤어.
차가
아, 차 바로 가세요, 바로.
승호가 너무 귀찮아.
아, 형, 아니, 형, 형, 나 오늘 팀 다 터뜨렸다고. 화나가지고.
진짜 터뜨릴 거야?
빵, 비피가 빵이야.
아, 금방 올리지.
왜 그러냐?
삼십도 빵이야. 아니, 골, 그, 그, 잘 깠어.
나, 나 진짜 몇 년 전에 여기 와서 찬 게 마지막이었거든.
삼억짜리 내가 깠는데. 어, 그래서 화나서 그래서 박성이가 강화대, 강화대 거라고.
라스트 일 분! 라스트 일 분!
강화대 거라고.
그래서 한 거야?
그래서 강화대 했는데 갑자기 육가 터지는 거야, 왼팔도.
아니, 유칸데 당연히 터지지.
얼마나 핑거시 얼마였는데?
에?
얼마였는데?
아니, 이백오십억이었는데.
아이씨, 이백오십억이면
야, 여기는 강원도 남인 게 이백오십 억이야.
형, 왜 미안, 나, 나한테 피땀 눈물 흘려서 모은 게 이백오십억이야.
나 여, 나 아이디 여섯 개 있는데 이백오십억이 없는 아이디가 없어. 야, 뛰어야지! 미안한데 이백오십억은 일주일만 멀어 거의.
아, 어, 어라?
누, 누웠는데?
갔다. 저 주한이 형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막공!
자, 신발.
막, 막공!
어, 거의, 와.
거의 섹시다, 거의.
저거는 진짜
왜?
도저히 진짜 안 움직이네.
약간 타겟맨.
해양맨이 아니라 그냥 안 움직이네.
저럴 거면 농구를 해야 될 것 같아.
우와, 제트디 시도했다.
그 정도면 거의 절차가 생긴 거야.
마인이야?
어, 마인 마인은 혼자 오만.
마인도 대상 꽂히면 달려가긴 하니까.
아니 왔으면 축구를 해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다들.
아, 신발이 없어.
아, 장비가 없을 거야.
아유, 고생했다. 네, 고생했습니다, 형님.
신발 있었으면 짰지.
하병아, 부산 할래?
지금요?
어.
저 신발이 없어요.
안에 있어.
신발 있으면 저 할게요.
너? 아, 근데 너는 복장이 좀 뛸만하긴 하겠다. 나 너무 바지 이런 거 입고 와가지고.
이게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일걸?
오!